난이도가 조금 있나요?
자, 오늘은 그냥 순한 맛입니다.
순한 맛. 아, 순한 맛.
안녕하세요, 목사님.
안녕하세요, 목사님.
네, 오늘도 또 멋진 책 한 권 들고 나왔습니다.
그렇죠. 예. 난이도가 조금 있나요?
자, 오늘은 그냥 순한 맛입니다.
순한 맛. 아, 순한 맛.
자, 이제 앞으로 목사님 좀 저희가 좀 책들을 할 때 좀 어려운 책은 좀 매운맛, 네, 좀 뭐, 네, 그 중간맛, 네, 그리고 이제 네, 순한 맛 모두가 좀 편안하게 읽을 수 있는 책들인데 오늘은 좀 순한 맛입니다.
예. 예. 매운맛? 보통맛? 중간맛. 예. 순한 맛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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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순한 맛. 예. 근데 제목으로 보면은 순한 맛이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요.
근데 <laughs> 제목은 뭐 매운맛 같은데 절대로 매운맛이 아니고요.
예, 예, 예.
저도 이게 좀 약간 편견이 있었는데 요 책을 읽고 나니까 완전 이 편견이 사라졌습니다.
예. 그렇죠. 편견을 깨는 책.
네.
예.
<laughs>
그 제목이 바로 말씀의 성육신에 관하여.
네. 제목만으로는 매운맛이네요.
그렇죠.
<laughs>
그림도 표지도 보면은 아, 이 책 재미 하나도 없을 것 같고 딱딱할 것 같고 왠지 고리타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 오잖아요.
일단 제목이 아타나시우스 아닙니까? 여기 그림에 우리가 이 아타나시우스 하니까 제가 저희 아내한테 물어봤어요.
그렇죠. 예. 예. 예.
아타나시우스 아냐고. 잘 모르더라고요.
이름만 들어봤어요.
<laughs>
이 책의 저자가 바로 아타나시우스잖아요. 예.
네네. 이 아타나시우스가 말하는 이 성육신에 관한, 그러니까 사실 성육신 얘기하면 또 어려운 얘기 아닙니까?
그렇죠. 예. 그렇죠.
그러나 목사의 서재에서 이게 순한 맛입니다.
그렇죠.
아니 왜 쉬우냐면요.
예.
동방교회 4대 교부 중에 한 명이라고 불리는 아타나시우스가 편안하게 일반인들도 이해할 수 있는 이 편안한 문장, 또 편안한 어휘, 또 이런 것들을 사용해서 이렇게 이해할 수 있게 쉽게 만들어 주셨는데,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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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C.S. 루이스가 서문을 썼잖아요.
아, 그렇죠. 저희가 더 좋아하는,
또 기독교 변증가의 이렇게 대가라고 하는 C.S. 루이스가 고전에서 원래의 의미를 찾는 것이 더 유익할 수 있고 오히려 그 책이 더 쉽게 쓰여졌다. 검증되어 있다.
왠지 고전이라고 하면 저희가 굉장히 일단 짚기가 어렵지 않습니까?
이렇게 예. 그렇죠. 예.
그리고 고전이 다 좋은 책은 알고 있지만 그냥 어렵다, 또 좀 뭐라고 하죠?
예. 예.
고리타분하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걸 이 책을 읽으면서 다시 한번 느끼게 됐습니다.
그렇죠. 예. 맞습니다. 이 책을 읽으면서 그런 편견을 확 깰 수 있는 그런 책이라고 감히 소개합니다. 성육신과 삼위일체, 구원에 대한 기독교의 핵심에 대해서 아주 잘 설명을 9가지 챕터를 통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었고요. 마치 이 책을 읽다 보면은 변증에 대한 느낌이 굉장히 강하거든요. 쭉 변증한 느낌이 강한데 그 변증이 C.S. 루이스의 변증보다 훨씬 쉽습니다.
그 서문에 C.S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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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루이스가 그렇게 얘기를, 그 겁을 내는 얘기를 썼더라고요. 이런 책을 읽고 자기들이 쓰는 책들이 안 팔릴까봐.
예, <laughs> 예,
<laughs> 그만큼 괜찮은 책이고요.
예,
실제로 저희가 질문 많이 하는 것 중에 하나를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더라고요.
예, 그렇죠. 예,
예수님이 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가?
이 땅에, 그렇죠. 예, 예,
이 질문에 대해서 정말 명쾌하게 설명하고 있어요.
맞습니다.
목사님 아시겠지만 아타나시우스가 이단 논쟁에서는 또 빠질 수 없는 사람 아닙니까?
예, 그렇죠. 아리우스 논쟁을 잠재운 그리고 30세 주교로서 46년간을 이렇게 주교로서 이렇게 헌신하셨잖아요.
네. 그렇죠.
섬기셨잖아요.
찾아보진 않았지만 아마 최연소 주교가 아니었을까.
그렇죠. 예. 그래서 그 아리우스 논쟁, 그 예수님은 피조물에 불과해, 피조물로 이렇게 창조되고 신적인 속성을 받았다. 그 논쟁을 종식시킨 바로 그 아타나시우스입니다.
<laughs> 그래서 이단이나 이교도나 또 유대인, 헬라인들의 어떤 비아냥과 이 조롱을 단박에 또 이렇게 막아내버리고 정말 진짜 중요한 어떤 본질에 관한 하나님에 대한 속성, 특히 삼위일체에 대한 이런 것들을 온전히 세웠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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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유대인과 헬라인에 대한 그 비우는 것에 대해서 그들이 부인하고 아니라고 했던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변증을 했잖아요.
그렇죠.
그게 그 챕터를 보면서 오늘날 왜 그게 필요한지, 지금 특히 요즘 일주일 동안 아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잖아요.
맞습니다. 곤욕이었죠? 네. <laughs> 네.
그런 분들에게 과연 어떻게 우리가 이 복음에 대해서 진짜 설명할 수 있는지, 이렇게 댓글을 보면 사람들은 너희들이 믿는 뭐 그 신한테 가라 뭐 그런 얘기를 하는데, 정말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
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는지.
어떻게 받아들여야 되고, 또 그분들에게 어떻게 우리가 복음을 또 설명할지, 이 유대인과 헬라인들에 대해서 이렇게 변증하는 부분들을 보면은 훨씬 더 목사님들이 또 성도님들도 이 챕터를 보면서 그분들에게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.
네. 네. 이 아타나시우스의 이 말씀의 성육신에 대하여 요 책을 지난 한 주간 좀 읽으면서 계속 좀 웃음이 났어요.
예. 예.
왜냐하면 이런 성육신, 특히 삼위일체, 완벽한 신이면서 완벽한 인간이셨던 그런 모습에 대해서 다른 분들에게 설명해 줄 때, 아, 내가 참 재미없게 <laughs> 그리고 잘 어렵게 설명을 했구나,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거든요.
예. 재미없. 예.
근데 이 책 읽으면서, 아, 이렇게 좀 설명해 드릴 걸.
예.
그리고 왜 인간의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는지, 성육신에 대해서 진짜 그 본질의 의미를 잘 설명하지 못했던 저를 좀 발견했어요.
그렇죠. 예.
그래서 이 책 꼭 한번 읽어보시고 그 성육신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
예. 이 책 보면서 굉장히 신선했던 것은, 아, 복음을 이렇게 이해하고 이렇게 또 받아들이고 이렇게 설명하면은, 아, 정말 대박이다. <laughs> 이 복음이 정말 놀랍다.
<laughs> 읽으면서 이해가 좀 잘 되죠. 네. 네.
그리고 여기에 수긍하지 않을 수 없는 그 변증에 아주 깊은 수준이 있습니다.
맞습니다. 이 아타나시우스는 그냥 천재입니다.
예. 그래서 목사님들이 여기 서점에 오신 분 목사님들하고 저희 이제 사역자한테 이 책을 꼭 소개를 하거든요.
<laughs> 네.
복음에 대해서 이 책을 읽고 또 성도들하고 청년들이나 한번 나눠봐라.
네.
그러면 충분히 복음에 대해서 이 책을 소화하게 되면은 누구하고 이야기를 해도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.
네.
예.
술술 잘 읽어지고요.
예.
이해도 잘 되고, 전 거기에 은혜가 있더라고요.
맞습니다. 맞아요. 은혜가 있습니다.
굉장히 감사함이, 책을 이렇게 계속 읽으면서, 그래, 맞아.
음.
내 상황 내가 이해 못하니까 나에게 눈높이를 맞추어 주었던, 네, 눈높이와 이 수준을 맞춰 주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들이 이 아타나시우스의 그 명문장 하나하나에 다 이렇게 쫙 얹혀 있는데, 그냥 은혜가 되더라고요.
음. 수준 맞추는. 예. 그렇죠. 예. 맞습니다.
이 죠이북스에서 정말 괜찮은 책을 출간하신 이런 이단 논쟁들 많지 않습니까?
예.
그런 것들도 바른 이해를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책이라고 저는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.
그렇죠. 예. 올 한 해 이 한 권만 제대로 한 10번만 읽으신다면은, 예, 10번.
10번이요? 네.
10번만 읽으시고, 성경 일독하시고, 성경 필사하시고, <laughs> 그렇다면은 아주 영적으로 이렇게 굉장한 성숙을 이루지 않을까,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
<laughs> 네. 네. 할 거 많네요. <laughs> 맞습니다. 네.
10번만 읽으시면 정말 좋은 책.
페이지 수가 많지 않고요.
예. 예.
10번 충분히 읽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
100번. <laughs> 예.
진짜 술술 잘 넘어갑니다. 자, 오늘 목사의 서재에서는 아타나시우스의 말씀의
성육신에 관하여.
성육신에 관하여 이 책 같이 나눴습니다.
예.
하나님이 우리를 얼만큼 사랑하시는지 그 은혜를 누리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.
예. 예.
네, 목사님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예.